미안한데 신발 벗고 와.
네. 아, 그래요? 아, 네. 몰랐어요.
유학 갔다 왔나 본데? <laughs> 그럴 수 있어. 많이 당황해서.
그래.
반갑네.
이름?
박건이요.
박건 몇 살?
21살이요. 대학생이에요.
21살의 대학생이 고민이라는 게 뭐가 있을까? 군대 고민인가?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여자친구를 지금 사귀고 있는 4년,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오래 사귀었네.
네. 근데 이제 여자친구 좀 마음을 좀 알고 싶어서 이제 좀 상담하러 왔어요.
그런 거 우리가 정확하게 알려줄게.
네.
그 여자친구의 마음을 <laughs> 정확하게 전달해줄게, 건아.
네.
여자친구는 지금 뭐해?
지금 대학교 1학년이어서 그냥, 네, 한 살 어려요.
너보다 어려? 한 살 어리고.
전달해줄게, 건아.
얘기해봐.
이제 다른 뭐 선배? 남자 선배 만날 때던가 이렇게 만날 때는 화장을 좀 하는 편이면서 저랑 만날 때는 화장을 전혀 안 해요. 1도 안 하고.
뭐 안 해도 되는 나이잖아, 지금은. 서운했구나.
네.
남자친구 입장에서 나 만나면 화장 안 하고 딴 사람 만나면 선배 만나면 화장하니까.
그리고 좀 통금이 6시거든요.
야, 요즘에 6시까지 집이 있어?
근데 뭘 저녁 6시?
네.
새벽 6시야 뭐.
저녁 6시요.
그럼 니네 6시 통금 이후에 저녁에 같이 밥을 먹은 적이 없는 거네?
없는 거지 뭐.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근데 그거를 좀 개선하려고 이게 말을 좀 안 해요. 부모님이랑. 그리고 좀 싸우다 보면 차단을 시켜요. 차단시키고 좀 개선하는 거 원래 개선하려고 하진 않아요, 저랑.
뭘 근데 넌 아까부터 자꾸 이렇게 개선을 뭐 어디 어?
개선장군이야?
개선 장군이네. 개선 장군이야. 누구를 개선을 해, 네가?
약간
야, 여자친구 개선하는 대상이냐? 너랑 사랑하는 사람이지.
문제점 그런 거예요.
문제점은 뭐 네가 어떻게 바꿔 사람을.
저도 그런 노력을 되게 많이 해서 옛날보다는 진짜 여자친구 좀 우선으로, 그래서 전화가 오거나 밥 먹고 싶다 그러면 이제 잠깐 쉬는 시간이라도 막 계단 네, 내려가가지고 밥 먹고 빨리 먹고 계산해주고.
가는구나, 너는.
그리고 싸우다 보면 제가 이제 좀 개선
괜찮아, 이게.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화해의
화해.
개선 장군.
의미로 제가 이렇게 옛날에 막 데이트하다 보면 막 오 이거 예쁘다 이거 갖고 싶다 하면 나중에 생각을 했다가 사주거든요.
기념일은 다 챙겼지, 너?
네,
크리스마스나 막 그럴 때, 그치? 기념, 그때 뭐 했어, 너 또?
맞아요.
지금까지 딱 한 번 말고는 한 적이 없어요. 딱 한 번 말고는 한 적이 없어요. 딱 한 번 말고는 한 적이 없어요.
아니, 뭐 하는데 여자친구는 크리스마스에 그럼 너 안 만나고 뭐 했어?
그냥 집에서 있었어요.
확실해?
네.
크리스마스 날에도 통금이 있어, 6시까지?
네. 있긴 한데 그래서 아침 일찍 만나는데 그래서 음식점에서 좀 기다리는데 그게 줄이 기다린 게 싫다고 예약을 안 했다고 화나서 그냥 집을 가버리는 거예요.
어. 어. 그리고 또 다른 날에
그때 준비한 게 있었는데 선물 같은 걸 했었는데 그게 좀 늦게 왔어요, 그 선물이. 그래서 선물 교환을 하는데 만나자마자 삐져서 그냥 집을 가버려서 화내면서.
그러면 지금 여친 친구들도 뭐 너 소개시켜주고 막 같이 만나서 밥 먹었으면 좋겠으면 그런 것도 하고 그래?
네. 한 명? 딱 한 명?
누구?
그 아주 절친인 그 초등학교 때부터 알던 친구?
지금까지?
네.
너를 숨긴 적이 있어?
맞아, 많이 숨겨요. 주변 남자 선배들한테도.
뭐라고 했어 그럼 숨겨서 너 남자 널 숨겼다며.
교회 오빠라고. 교회 오빠라고.
너는 불교 불자인데?
아니. 말 똑같이 맞는 말이긴 한데 남친을 자꾸 교회
<laughs>
어.
오빠라든가 단체에서 그냥 아는 오빠.
근데 이제 참 네가
야, 개선해야 되겠다 그 친구는. 이 정도면 진짜
통금이 6시거든요? 차단을 시켜요. 집을 가버리는 거예요. 교회 오빠라고.
침착하게 이렇게 얘기하고 이러니까 우리가 너한테 참 이거 직접적으로 얘기하긴 뭐한데, 솔직히 거나 징조들은
너만 쏟는 거 아닌가. 진짜로 냉정하게 얘기해 주는 건데.
네.
우리가 이 징조들이 있잖아. 어떤 일이 벌어지기 전에 징조들을 여러 가지 지금 보면 여자친구는 막 이 연애와 이 사랑을 되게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느낌은 안 들거든.
네.
그냥 좋은 오빠고.
네 얘기만 쭉 들어보면 어떤 느낌인지 알아?
네.
딱 세 글자로 결론은 짝사랑,
아.
맞아.
짝사랑.
맞아.
매번 네가 먼저 연락하지.
밀당이잖아, 밀당.
네, 맞아요.
너 어딨냐고 네가 계속 전화하고 뭐해 뭐해 어쨌어 어쨌어 네가 다 먼저 하지.
맞아. 걔 귀찮을 수도 있어.
걔가 먼저 안 하지.
네.
너가 정말 보고 싶으면 오빠 잠깐 집 앞에 올 수 있어?
그런 적 있어?
얼굴이라도 한번 보게?
없지?
있어? 그럼.
근데 이게 진짜 사랑인가?
아.
어?
너 표정 보니까 많이 놀라긴 한 것 같은데
그지? 야, 걔가 진짜 네가 너무 보고 싶고 좋고 그러면은, 아니 6시에 요즘 통금 내가 볼 때 이것도 뻥인 것 같은데.
그냥 그 친구 만든 것 같아.
야, 걔 엄마 아버지가 무슨 뭐 하시는 분인데 아버지 6시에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보러 6시에 아버지가 못 들어와.
야, 아버지도 6시에 퇴근을 못 하시겠다. 아, 그래.
어?
생각을 해봐, 너 기본적으로.
자, 솔루션 준다.
네.
앞으로 당분간은 이제 먼저 연락하지 마.
네. 네. 네.
네가 너무 안달복달을 해서 여자친구가 더 너한테 멀어질 수도 있어.
네.
연락이 올 때까지 기다려.
네.
근데 뜨문뜨문 연락이 와.
네.
그러면 뜨문뜨문 너도 그냥 시크하게 해줘. 그냥 너는 네 일 봐.
어.
원래대로. 근데 만약에 네가 연락 안 하는데 연락이 진짜 안 와. 그렇게 헤어지는 거야.
걔는 그래도 슬퍼하지 않을걸 절대?
어? 근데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얘기해도 결과는 뻔해.
내가 봤을 때는 사실은 너는 그냥 결과는 나와 있는데
이미 결과는 나와 있는데 너한테 바로 헤어지라고 얘기 못하는 이유는 네 그 4년 동안의 어떤 순정이 너무 안타깝고 이래서 우리가 그 얘기는 못하겠고
얘기를 못 하겠어 그냥. 상처받을까 봐 그냥 공들인 거.
네.
일단은 우리가 하라는 대로 해봐.
선녀 오랜만에 이거 한번 해주자. 이거 진짜 안 하는 건데 이거 딱 해가지고 일로 줘.
자신만의 방식대로.
나오잖아. 그럼 너 이거 끌려다니지 마는 거야.
끌려다니지 말고.
현명하게 판단해서 냉대하게 한번 대했을 때 어떻게 하는지 봐, 알았지?
그래.
네.
화이팅! 응원할게. 가, 건아.
힘내라. 잘 가.
화이팅, 건아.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짝사랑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하셨어요.
<laughs> 짝사랑 맞는 것 같긴 해요, 솔직히. 항상 전하는 거나 행동 이런 걸 봐도 제가 항상 먼저 하고 뭘 어디서 하는지 그런 거 다 말하거든요. 약간 짝사랑하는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그렇게 하잖아요. 그동안 우리 관계 잘 생각을 해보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생각을 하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보살님들 덕분에 마음을 굳게 잡고 많이 힘들고 아프겠지만 저에게 응원과 격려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